네, 안녕하세요. 우리 동네 부동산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청주 운천동에 위치한 3층 근린상가 건물입니다. 오늘 매물의 굉장한 특징으로는요, 이 청주 중심에 흐르는 무심천이 우리 건물 길 건너 이렇게 있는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특별한 입지 환경을 자랑하는 매물 되겠습니다. 그리고 도로 관계가 굉장히 좋습니다. 왕복 2차선 도로가 이렇게 접해져 있고요. 양쪽으로는 또 보행자 도로도 있죠. 그리고 추가로 주차선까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굉장히 넓은 폭의 도로와 접해져 있다는 특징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특히 오늘 소개해드리는 건물이 위치한 대로변 라인은 물건이 거의 안 나옵니다. 사업상으로도 이제 자기 사업 목적으로도 입지가 활용하기가 좋고요. 이 무심천을 바라보는 특별한 입지 환경 때문에 신축을 바라보시는 분들도 계셔요. 그래서 이 라인에 있는 매물들 특히나 안 나오는 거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최근에 청주에서 이제 개발 트렌드가 이 무심천 주변으로 이 자연환경과 어우러지는 아파트 단지들 조성 이런 것까지 겹쳐지다 보니까 추후에 이 가치 상승할 여력도 충분한 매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럼 건물 소개부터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건물은 제1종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해 있고요. 주 용도는 점포로 되어 있습니다. 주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고요. 층수는 지상 3층, 지하 1층까지 되어 있네요. 그리고 대지 면적은 340.7제곱미터로 대지가 103평, 굉장히 규모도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연면적은 공부상 566.69제곱미터, 171평 규모가 되겠고요. 건물 준공은 1989년 12월인데 현재 매도인분께서 10년 이상 전에 건물을 매입하시고 전체 수리를 한번 하신 다음에 현재에 이르러서 보수 수리하면서 이제 건물 관리하시고 운영하셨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각 층별 면적은요, 우선 지하 1층이 97.18제곱미터로 30평 규모, 지상 1층 197.76제곱미터로 60평, 지상 2층 1층과 동일하게 60평으로 되어 있고요. 3층은 72.55제곱미터로 공부상 22평 이 정도 규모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매매 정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건물 매도인분께서 최근에 다른 곳에 신축을 하시면서 이전하시기도 하고요. 본 건물에 대한 이제 향후의 계획이 있었지만 내부 관계상 좀 아쉬운 마음으로 정리를 택하셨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본 건물 소개하는 매도 금액 8억입니다. 현재 대출은 본 건물로 3억 7천만 원 설정해 두신 상태고요. 특별함 없으면 대출 승계는 가능할 듯 예상됩니다.
그리고 현재 임대차 관계는 1층 전체 5천에 80으로 임대 중이고 이분도 거의 한 10년 정도 가까이 되신 듯 보여집니다. 특별히 임대료 올리거나 그런 건 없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지상 2층은 1천에 60으로 임차를 주셨는데 여기 전체 사무실로 사용 중이고요. 여기 임차인분께 건물 관리도 할 겸 이제 지하도 사용하라고 이렇게 하신 상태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지상 3층은 임대인분이 사용하셨는데 최근 신축으로 이전하시게 되어서 3층은 매매 후에 비워드릴 계획입니다. 그리고 추가로 여기 지상 2층과 지하 함께 쓰시잖아요. 이분도 매도인분께서 이제 매매되고 나서 비워주실 수 있다고 하니까 이제 본건물 매입하시면은 지상 1층 제외하고 전체 명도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 정도 말씀드리고 이제 건물 영상으로 다시 소개드리겠습니다. 자, 왕복 2차선 그리고 보행자 도로, 주차선까지 겸해져 있는 넓은 도로폭을 끼고 있는 건물 되겠습니다. 바로 앞에 접해져 있고요. 이 건너편 쪽으로는 특별한 무심천 이런 자연 환경과도 밀접한 관계가 있는 위치예요. 그리고 특히 이 라인 같은 경우에는 물건이 그렇게 나오지를 않습니다. 뭐 최근에 거래된 거라고 해도 불과 한 몇 년, 한두 건 이 정도 거래가 되는데 물건이 안 나오는 이유 때문에 거래가 좀 더디기도 합니다. 자, 자기 사업 목적상으로도 이 대로변 라인에 있는 위치를 찾으시는 분도 계시고요. 투자 목적상으로도 갖고 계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자, 그리고 특히 건물은 보시는 바와 같이 대로변과 접근성 굉장히 좋고 넓게 대로변에 이렇게 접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건물 외관은 드라이비트로 마감되었고요. 2층은 샤시나 이런 것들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그리고 대지 경계선은 영상 보시는 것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철문 안쪽은 저희 땅인데 대부분 창고나 이런 짐 보관하시는 목적으로 사용 중인 상태입니다. 자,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로비층이고요. 이쪽 상가, 1층 상가 쪽과 이어지는 문입니다. 계단 있고요. 그리고 이쪽의 문은 이쪽 외부 창고, 외부 공간과도 이어지는 공간이네요. 그리고 지하 1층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현재 지상 2층 임차인분께 관리도 하실 겸 쓰시라고 이렇게 임대인분이 주신 상태입니다. 한 30평 정도의 규모가 돼요. 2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소화전 확인하실 수 있었고요. 내부는 도장 마감이 되어 있죠. 계단으로 되어 있는 이런 형태입니다. 자, 2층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2층 여기 왼쪽에 있는 문은 이 베란다, 발코니 쪽과 이어지는 문이고요. 지금 2층 이렇게 상가 사무실로 이용 중입니다.
자, 이쪽에 문부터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말씀드린 대로 이 외부와 이어지는 문입니다. 자, 베란다 정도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이쪽은 뭐 페인트 도장만 하면 굉장히 깔끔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과 이제 상가 사무실과도 이어질 수 있는데 촬영상 열어두신 상태입니다. 그리고 뒤쪽 공간과도 이렇게 이어지는 모습 보실 수가 있어요. 뒤에는 어닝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 자, 2층 사무실 전체적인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공부상으로 60평 규모입니다. 꽤 큰 평수의 상가 사무실 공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사무실분도 꽤 오랫동안 사용을 하셨다고 하고요. 매도인분 말씀으로는 이제 매도하시면서 여기도 비워주실 수 있다고 하시니까 직접 사용하시는 분이나 새롭게 임차를 맞추시는 분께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1층과 마찬가지로 상가 화장실이 내부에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뭐 수리된 상태는 아니지만 그래도 깔끔하게는 잘 되어 있어서 특별히 뭐 손보실 만한 거는 보여지진 않네요. 조금 저렴하게 임대를 주시거나 아니면 좀 리모델링을 해서 임대를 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넓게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제 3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이제 본 건물 3층은 매도인분께서 사용 중이신데요. 최근에 신축으로 이전을 하시면서 3층 비워주실 계획입니다. 자, 면적은 한 22평 이렇게 옥상과도 겸해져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현재 3층 내부는 임대인분께서의 요청으로 촬영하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리겠고요. 저희 사무실이 근처다 보니까 현장 방문 원하시면은 제가 약속 잡고 이렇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무심천이 바로 이어지는 입지 환경 굉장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자, 이 정도로 영상 소개 마무리하고요. 본 건물 관심 있으시다면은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길 바랄게요. 자, 이상으로 좋은 매물 소개해드리는 우리 동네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